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어, 작가입니다. 그 오늘 어, 책 쓰기의 목차를 잡는 어, 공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피티 그 파, 화이트보드 한번 열어볼게요. 목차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질문을 많이 하는데요. 사실은 이 목차 잡기가 사실은 이 책 쓰기의 뭐 팔 알이라고 해도 문제 그 무리가 없죠. 목차는 책 쓰기 성패의 팔십 퍼센트다. 그 정도로 목차가 중요합니다. 목차는 결국 이제 구조죠, 구조. 구조입니다. 자, 아파트를 이렇게 세운다고 해볼게요. 아파트를. 아파트를 세운다고 했을 때 이 철골 구조, 이거를 잘 잡아야겠죠. 이게 바로 목차입니다. 외부에 뭐 이렇게 콘크리트를 좀 붙이고 이렇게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은 부차적인 작업이죠. 부차적인 작업입니다. 예. 이, 이 콘크리트를 놓고 이거, 이 작업이 바로 원고 쓰기 작업이라고 볼 수 있죠. 원고 쓰기. 그래서 결국에는 이 철골 구조를 세우는 것이 바로 이 목차를 잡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책 쓰기의 등뼈에 해당되는 거죠. 등뼈요 척추입니다. 그래서 이 목차가 대단히 중요한데 어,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되는 것이냐. 자, 하나씩 하나씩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어, 목차는 결국에는 제가 책쓰기 특강에서 늘 이야기하다시피 어, 이 네 가지 포인트를 만족을 시켜야 돼요. 첫 번째는, 어, 첫 번째는 독자의 니즈를 만족시켜야 됩니다. 독자의 니즈를. 두 번째는 이 경쟁 도서보다 소위 더 나은 차별화가 되는 어떤 목차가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그 트렌드를 반영하는 소위 시대 흐름이라고 하죠. 시대 흐름을 반영하는, 그리고 이 시대 흐름을 탈 수 있는 목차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음, 그리고 뭐가 필요하냐? 자기 최적화가 필요하죠. 이거 제가 책쓰기 특강에서 계속 이야기하던 거죠. 책쓰기 특강에서 계속 이야기하던 겁니다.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만족이 돼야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씩 볼게요. 독자의 니즈라는 건 뭐냐면은 독자가 듣고 싶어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듣고 싶어하는 말. 듣고 싶어하는 말. 그거를 써야 한다는 거예요. 딴 걸 쓰면 안 되고 독자가 듣고 싶어하는 말을 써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듣고자 하는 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듣고자 하는 말에 집중해야 돼요. 듣고자 하는 말, 그 다음에 그 사람의 반응에 집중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좋은 반응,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경쟁 도서보다 더 나은 목차를 만들어야 돼요. 따라서 경쟁 도서의, 도서의 목차를 분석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목차를 분석한다는 것은 이 목차라고 하는 것은 일종의 관점으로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누구의 관점? 작가의 관점으로 만든 거단 말이에요. 이 작가의 관점을 토대로 해서 목차가 만들어집니다. 그거를 분석을 하는 겁니다. 수십 개의, 수십 권의 책들을 다 분석을 해봐야 돼요. 그래가지고 나는 어떻게 목차를 잡을 것인가에 대한 나의 관점과 나의 방향에 대해서 소위 질문과 답변을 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 가- 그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의 어떤 트렌드, 시대 흐름 이걸 소위 반영해야 됩니다. 이걸 타줘야 돼요. 이걸 타야만 베스트셀러 됩니다. 이게 베스트셀러 결정짓는 핵이에요. 베스트셀러를 결정짓는 핵은 바로 시대 흐름과 트렌드입니다. 그래서 이 베스트셀러에 집중을, 베스트셀러, 이게 베스트셀러를 만드는 핵심 축이기 때문에 시, 그 시대 흐름, 트렌드를 파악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만족시킬 수 있는 목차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디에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고 어떤 관점으로 목차를 잡아야 되고 무엇 때문에 기존 책이 베스트셀러 됐고 이런 것들을 쫙 분석을 해봐야 돼요. 그 다음에 자기 최적화라고 해가지고 자기 프로필이 소위 고졸이라 하더라도 하버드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어떤 목차를 만들어내야 돼요. 그런 목차를 만들어내야 되고 그런 또 소개를 해야 됩니다. 그런 소개. 자기 소개. 그래서 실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조건이 형편없다 하더라도 객관적으로 볼 때 별거 아니야. 하지만 이걸 엮어가지고 최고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줘야 돼요. 학교, 지방대. 그리고 뭐, 뭐, 조건이 안 좋아. 근데 이런 조건, 이런 조건, 이런 조건, 이런 조건, 이런 조건, 최악의 조건을 가지고 만든 최고의 어떤 컨텐츠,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한다니까. 어? 최악의 조건의 사람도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냈다. 그러니까 당신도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 예를 들어서 구 등급, 구 등급 꼴찌인데 내신 구 등급 꼴찌가 사법고시 합격한 비결이라든지 이런 거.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최악의 조건 속에서 최고를 만들어냈다라든지 등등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조건들을 나열해가지고 이걸 갖고 진주를 만들어내야 돼요. 엮어가지고. 그래서 이게 개별 컨텐츠로 볼 때는 별게 아니야. 근데 이걸 묶었을 때 파급력은 바로 핵분열이라는 거지. 핵분열. 핵분열이 뭡니까? 핵폭탄을 만들어내는 핵심 아닙니까 이게? 핵폭탄급이라는 거지. 아시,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가져야 된다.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네 가지가 동시에 만족이 돼야 돼요. 네 가지가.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느냐 이거를. 이걸 어떻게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정보, 그 다음에 지식, 그 다음에 컨텐츠, 그 다음에 노하우, 플러스 자기의 생각. 이거를 쫙 나열을 하는 거예요. 나열. 나열을 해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다양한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다양한 질문을 던지면서 최적의 목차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최적의 목차를 소위 찾아가는 거죠. 찾아가는 겁니다. 자, 수많은 정보들과 수많은 지식들, 수많은 컨텐츠와 수많은 노하우가 있을 거예요. 그걸 보고 내가 생각한 것도 있을 거예요. 그거를 쫙 나열하는 거예요. 쫙 나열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거 여기 쫙 나열하지. 그럼 여기서 독자의 니즈를 만족시킬 컨텐츠는 뭔지 뽑아내고, 그 다음에 경쟁 도서를 이길 목차가 뭔지를 뽑아내고, 트렌드를 만족시킬 수 있는 목차가 뭔지 뽑아내고, 최적, 나를 최적화시킬 수 있는 목차가 뭔지 뽑아내고, 이런 식으로 뽑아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일 번 방법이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방법들은 많습니다. 그리고 기존 책의 목차, 기존 책의 목차, 그것들을 보면서 이것이 일종의 관점이랬잖아요. 관점. 독자의, 작가의 관점이랬잖아요. 그러면은 보자. 일 번 책은 이렇게 목차를 잡았다. 이 번 책은 이렇게 잡았다. 삼 번 책은 이렇게 잡았다. 사 번 책은 이렇게 잡았다. 오 번 책은 이렇게 잡았다. 육 번 책은 이렇게 잡았다. 이렇게 뜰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거를 가지고 일 번 책, 이 번 책, 삼 번 책, 사 번 책, 오 번 책, 육 번 책 이걸 보면서 자, 결론 내리는 거예요. 나의 책은 이런 방, 이런 방향이다. 그럼 이 방향대로 해서 이 컨텐츠, 나열된 컨텐츠는 요거를 재배열, 재배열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 컨텐츠를. 이 컨텐츠를 요 sentence 하나, 요 문장 하나 중심으로 해가지고 요거에 맞는 내용으로 쫙 만들어주면 돼요. 엘차로 한번 만들고 여기서 한 번 더 허수들을 제거해 주는 거예요. 허수들을 제거해 주면서 최정의 목차들로 쫙 잡아서 소위 확정을 해주는 겁니다. 목차 개수는 일반적으로 마흔 개예요. 마흔 개. 마흔 개가 최고의 목차 개수입니다. 이렇게 해서 잡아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저는 어떻게 하느냐? 저는. 난 어떻게 하느냐? 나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미 많은 책을 보았고, 많은 책을 보았고, 많은 다큐멘터리를 보았고, 많은 여행을 했고 하기 때문에 여러 파트에 대해서 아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강생 선생님들이 들어오면은 그거를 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쭉 이런 이 컨텐츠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럼 이걸 가지고 이 내, 내가 가지고 온 컨텐츠 가지고 이런 방향으로 목차를 잡아라고 가이드를 해주는 겁니다. 이 가이드는 많은 컨텐츠도 있고 그동안 많은 경험들도 있고 많은 지, 질문 답변도 제가 스스로 주고받고 하면서 이걸 제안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잡는 겁니다. 혼자 할 거라면은 컨텐츠 나열을 하고 여러 가지 질문을 던져보면 돼요. 그 다음 다른, 사-, 다른 책의 목차를 살펴보면 됩니다. 그리고 네 가지 기준 있잖아요. 그거 만족시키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자기가 앞-, 앞으로 가고자 하는 방향이 뭔지도 한번 생각해보고, 그러니까 다양한 질문들을 던져보는 겁니다. 제가 지금 이거, 이런 질문들을 던졌지만 이거 외에도 무한대의 질문들이 있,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이 개별 컨텐츠, 이 개별 주제에 대한, 개별 주제에 대한 또 맞춤형 질문이 또 떠오를 수 있는 겁니다. 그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이 질문, 맞춤형 질문이라는 건 뭐냐? 이 개별 컨텐츠에 맞는 어떤 정확한 질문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 개별 컨텐츠에 맞는 소위 독자들의 질문이 있을 수 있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이거를 하면서 느꼈던 소위 어, 느, 느꼈던 점, 이런 것들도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개별 컨텐츠에 맞는 또 다른 어떤 특정의 어떤 질문들이 있는 겁니다. 그것들을 던져가지고 이렇게 최적화시키는 작업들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이것들을 사실은 제가 이제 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쌤들이 혼자 할 거라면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자료 분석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자료 분석 속에서. 동시에 나의 노하우 정리해서 나오는 거예요. 내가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쓰는 거잖아. 내 노하우하고 자료하고 이 두 개를 엮어서 쓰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어, 이후에 이후 연속해서 책을 써줘야 되거든. 이후에는 계속 공부하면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공부. 그리고 현장에서의 반응들이 있거든. 수강생이라든지 뭐 고객이라든지 이 현장에서의 반응이 있어요. 피드백이 있다고. 이걸 반영해 가지고 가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그래서 실제 이론과 그 다음에 실습의 결합이 돼야 된다. 추후의 방향들은. 그렇게 해서 목차를 잡아나가는 것이다. 그래서 이 목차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거치는 거예요. 시뮬레이션을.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거치고 어, 그런 다음에 목차를 구조화시키는 것이다. 소위 최적화시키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이다. 어, 이게 사실 좀 혼자 하기 힘들기 때문에 제가 이제 도움을 많이 드리고 있는 것이고, 만약 이걸 독학을 하겠다면 이런 걸 한번 해보는 거예요. 해가지고 책을 써보는 겁니다. 그래서 기획 출판되면은 오케이. 기획 출판 안 되면은 이상민 작가에게 찾아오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문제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책을 저한테서 한번 제대로 한번 써, 쓰는 도움이 돼요. 한번 쓰면은 그 다음 책을 혼자 힘으로 쓰는 것이 거의 가능해집니다. 왜냐하면 이제 여러 가지 실습들을 많이 거쳤기 때문에 혼자 같이 하면서 하기 때문에 혼자서 할 수 있는 힘이 또 많이 배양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가는 것이다. 네. 그래서 아, 오늘 목차에 대한 이야기를 좀 심플하면서도 좀 임팩트 있게 좀 해봤습니다. 예. 그래서 물론 뭐 제가 목차를 뭐 일일이 다 잡아줄 수는 없어요. 잡아주려면 저도 이제 공부도 해, 해야 되고 분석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런 공식들은 제가 말씀해 드릴 수가 있다. 필요하면 저에게 또 와가지고 또 책쓰기 지도를 또 받으면 됩니다. 제가 지금 책쓰기 수강료를 많이 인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구월까지 수강료가 육백육십만 원이죠. 지금 책쓰기 수강료가. 다음 달까지는 또 칠백칠십만, 다음 달부터는 좀 올라갑니다. 칠백칠십으로. 그런데 아무튼 뭐 좀 저렴하니까 또 들어와가지고 또 하시면 되죠. 그렇습니다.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